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정말 또 가성비 좋은 차, 자, 관리를 잘 받은 차, 자, 그런 차만 소개하고 있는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저희가 또 국산차 1년 보증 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 이번에 또 한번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바로 팰리세이드 모델입니다. 가솔린도 있고 디젤도 있습니다. 너무 좋죠. 지금 현재 팰리세이드 모델이 잠깐만요. 총 262대 정도 재고 물량이 있어요. 굉장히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차를 사야 될지 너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략 15대 정도 가성비 좋은 거 팰리세이드 최근에 가져온 차량도 같이 섞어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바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혹시라도 매장에 못 오신다면 제 영상을 보시면 팰리세이드, 아, 이런 차가 있구나, 그리고 또 이런 차도 있구나 아마 아실 거예요. 좋은 차구나 나쁜 차구나. 자, 그런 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모델 가솔린이고 프레스티지입니다. 따로 사륜구동은 아니에요. 주행거리가 짧아요. 48,000km 19년식. 자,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고는 없지만 도어 교환 하나. 자, 렌트 있음. 자, 미세누유는 없죠. 그리고 정비 한 건 있었고, 대략 조수석 앞도어 조수석 쿼터 부분, 조수석이니까 6번이죠. 6번 수리했었고요. 그리고 여기 앞도어 3번도 같이 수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수리를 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나름도 괜찮죠. 또 시트도 베이지 시트고 트레드는 한 70% 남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여러 가지 옵션들, 어뷰까지 전부 다 있고 썬루프도 있죠. 이런 차 또 안 사면 아깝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멋있죠. 자, 계속해서 제가 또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모델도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1인 신조예요. 검정색의 1인 신조. 그리고 레드 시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버건디 레드라고 부르죠. 소유자 변경이 없습니다. 이 차도. 그리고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가 또 전혀 없어요. 그리고 내차 피해가 두 건이 있었고 총 141만원 그 정도 있었어요. 하지만 성능 외적인 부분으로 수리를 한 겁니다. 자, 이 차량은 가솔린이고 4륜 구동이에요. 자, 2660만원 싸죠. 19년식 10만 킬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자, around view까지는 옵션이 다 추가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커버, 자, 스웨드와 그리고 썬루프까지 전부 다 추가된 옵션이죠. 자, 핸드폰 무선 충전 다 되고요. 자, 기아는 버튼식입니다. PRND 이렇게 되어 있어요. 통풍 시트는 다 있고요. 또 괜찮죠? 싸고 좋죠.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도 가솔린 모델이고, 자, 그리고 베이지 시트가 이쁘게 내장됩니다. 3630만원 캘리그래피예요. 또. 자, 보면은 사고 교환 없죠. 그리고 렌트 없음. 자, 미세누유가 하나도 없어요. 일단 너무 깨끗하죠. 하지만 내차 피해가 109만원 있었습니다. 성능 외쪽으로 수리만 한 거예요. 트레드가 좀 아쉬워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스웨드, 루프는 또 스웨드로 마감 처리하셨고, 자, around view가 잘 나옵니다. 자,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TCS 잘 나오고요. 자, 이렇게 또 멋진 외관을 가진 차, 휠 자체도 20인치 휠이죠. 캘리그래피만 들어가는 휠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싸죠, 이 차도. 이 차도 완전 무사고죠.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좀, 자, 사륜구동이고 VIP입니다. VIP. 자, 7인승이고, 자, 3,950만원, 48,000원. 그리고 22년형이에요. 22년식이죠, 일단. 자, 캘리그래피 휠이랑 똑같죠. 자, 그리고 이렇게 검정 시트가 들어가고, 이렇게 시트에 조수석 전동 시트. 자, 렌트 없습니다. 사고 교환 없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도 일단 전혀 없어요. 일단 너무 깨끗, 너무 괜찮죠? 자, 아무런 특이사항이 없어요, 이 차는. 파워 트렁크 깨끗하죠. 그리고 선루프, 듀얼 모니터까지 있습니다. 자, 스웨이드까지 되어 있고, 이렇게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뷰까지, 뒷좌석 통풍까지 전부 다 있죠. 풀옵션이죠. 자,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차량이죠. VIP 등급. 자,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사륜구동 가솔린 캘리그래피. 5만밖에 안 탔어요. 너무 안 탔는데 가격이 너무 쌉니다. 3,399만원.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베이지 시트라고, 위에는 또 스웨이드 마감 처리하셨고, 사이드 커튼도 있고, 보시면 선루프도 있어요. 상당히 싸죠. 자, 성능 점검 사고는 뒤에 있어요. 두 군데가 이렇게 두 군데 교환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싼 겁니다. 자, 미세누유는 좀 아쉽죠. <laughs> 사고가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운전석 커터 찍힘이 있습니다. 수리는 해놨어요. 6번이에요. 6번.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뭐 캘리그래피라서 옵션은 좋은 편이고, 트레드는 자세히 보시면 70% 남았어요. 어뷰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있고요. 자, 뒷좌석 열선 통풍 다 있어요. 뒷좌석. 자, 트렁크, 선루프, 하이패스 뭐 다 있고요. 자, 괜찮죠? 이 차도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캘리그래피. 다음 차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15대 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륜구동 가솔린 캘리그래피. 이번에도 캘리그래피 휘발유죠. 전부 다 휘발유네요. 경유도 나옵니다. 자, 이 차량은 48,000. 일단 이 차도 굉장히 주행거리가 짧아요. 사고 교환 없음, 그리고 렌트 없음. 자, 미세누유 없죠? 없습니다. 깨끗해요. 자, 그리고 트렁크 단순 도장만 했어요. 트렁크니까 뭐 여기 뒤에 부분이죠. 자, 단순 도장. 사고에 포함되진 않습니다. 파워 트렁크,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어뷰가 다 있으니까, 자, 통풍 뒷좌석 이렇게 되어 있고 괜찮죠? 이 차도 무난할 것 같아요. 캘리그래피 무난한 사륜구동 휘발유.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프레스티지 등급 사륜구동 디젤입니다. 드디어 디젤이 나오네요. 이제 검정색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시트는 또 베이지 시트, 검정색의 베이지 예쁘죠? 자, 트레드는 대략 60% 남았고 어뷰가 있습니다. 파선도 있고요. 스웨이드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옵션은 또 카본으로 센터 컨트롤도 이쁘게 좀 마감을 좀 하셨죠. 트렁크 커버까지. 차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분이죠. 7인승이고, 자, 그리고 여기 두 군데 판금 있어요. 아쉽지만 매연 2%, 렌트 있음, 미세누유는 없음.
후드 탈부착 했고요. 그리고 뒷도어 도장 수리, 운전석 커터 도장 수리 했습니다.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까지 전부 다 수리를 한 거예요. 여기는 용접이 들어갔기 때문에 표시가 된 거고, 여기는 용접이 안 들어가서 표시가 안 된 거예요. 자, 이런 부분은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정색상 프레스티지 4륜구동 디젤 차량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검정색이고 가솔린이고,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자, 10만 킬로 19년식 2659만원, 사고 교환 없음. 자, 렌트 있음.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죠, 일단. 자, 정비 이력 두 건 있고, 그리고 내차 피해 두 건 190만원 있습니다. 자, 내차 피해 두 건 190만원. 자, 범퍼 수리만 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렇게 시트는 검정 시트고 위쪽에 선루프 있고요. 파워 트렁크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만 있어요. 자, 추가 옵션은 보니까 썬루프만 추가를 했네요, 이 모델은. 자, 다음 차 볼게요. 또. 자, 이번 모델은 하얀색, 흰색입니다. 자, 2950만원. 어제 아침에 가져온 정말 따끈따끈한 모델이죠. 자, 이 차량 하얀색, 가솔린 4륜구동이고 프레스티지, 그리고 2950만원 거의 다 옵션이 있습니다. 풀옵션이에요. 사고 교환 없음, 렌트는 있음. 자, 미세누유는 그 대신 없음. 자, 등록자 특성상 아무것도 없네요. 특징이 이렇게 되어 있고, luggage 스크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트레드는 각각 4장 모두 70% 남았고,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TCS, 어뷰. 자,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있고, 스웨드, 그리고 이렇게 듀얼 선루프 있습니다. 차는 너무 괜찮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차도 추천을 드릴게요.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죠. 2950. 다음 차입니다. 자, 오늘 총 15대 정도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또 진한 청색이고 6만 킬로 정도 2920만원 19년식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또 이뻐요. 베이지 색상이고. 자, 이 차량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깨끗하고 좋죠. 이 정도면. 자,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파워 트렁크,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반자율은 전부 다 됩니다. 안 되는 차는 없어요. 자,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어뷰가 빠졌죠. 어뷰가 빠졌어요. 그게 좀 아쉽지만 그것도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만 있죠. 자, 1인 신조 차량이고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위쪽 루프 쪽에는 스웨이드가 되어 있어요. 자, 이 모델도 추천드릴게요. 괜찮죠? 이 정도면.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도 가솔린 캘리그래피 4만 킬로 정도 3690만원 22년식입니다. 자, 22년형. 위쪽에 보시면 선루프가 있죠. 이렇게. 자, 성능 점검, 사고 교환 없음. 자, 렌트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를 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자, 이 차량 특이사항이 없네요. 자, 파워 트렁크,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뒷좌석 통풍, 자, 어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검정 시트입니다. 깨끗하죠. 상당히 깨끗합니다. 시트가. 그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그런 점 너무 마음에 들어요. 1인 신조입니다. 이 차도 추천할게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검정색 디젤 4륜구동의 프레스티지 98,000km 19년식입니다.
일단 괜찮죠. 그리고 반전을 되고요. 어뷰까지만 딱 추가했어요. 어뷰만 추가했습니다. 매연 4% 그리고 사고 교환 없음, 미세누유 없음. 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냥 검정 시트입니다. 검정 시트. 다음 차입니다. 사륜구동의 가솔린 프레스티지 진한 청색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예쁘죠? 일단 시트가. 자, 보면 뒷좌석에 통풍 없죠? 통풍 빠졌습니다. 그런 분 세밀하게 보셔야 되고, 자, 2620만원 19년식 13만 킬로예요. 사고 교환은 없습니다. 렌트는 있고요. 거의 다 렌트가 있어요. 그렇죠? 자, 세부 상태를 보니까 깨끗하고, 내차 피해가 한 건이고 총 41만원 정도. 자, 내차 피해가 40만원 정도니까 굉장히 적은 금액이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자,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선루프에 디자인 셀렉션까지 전부 다 추가되어 있고, 어뷰도 있고요. 자, 요 차량 일단은 괜찮죠. 이렇게 시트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 정품 그대로죠. 2620만원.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량은 3490만원. 가솔린 사륜구동 프레스티지입니다. 25,000밖에 안 탔기 때문에 이 차량 정말 괜찮아요. 근데 이제 검정 시트라서 조금 머뭇거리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좀 더 이쁜 시트를 찾고 계시니까. 자, 사고 교환 없음, 미세누유 없음. 자, 그리고 뭐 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내차 피해가 한 건이고, 대략 한 110만원 정도 있었습니다. 110만원. 그거밖에 없어요. 이 차도 추천드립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트레드 70%, 어뷰, 뭐 선루프까지, 파워 트렁크까지 전부 다 있고, 그리고 뒷좌석 통풍이 있습니다. 자, 웬만한 옵션 다 추가했죠. 거의 풀옵션이죠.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3,799만원. 색상은 이제 쥐색입니다. 쥐색이고 이제 블랙 휠로 되어 있어요. 블랙 휠. 자, 예쁘죠? 3,799. 사륜구동 가솔린 캘리그래피. 성능 점검, 자, 사고 교환, 렌트도 없네요. 렌트도 없어. 교환도 없고, 사고도 없고, 자, 미세누유도 없고, 너무 좋죠, 이 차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28,000. 너무 안 탔어요, 일단. 21년형이고, 와, 일단 뭐, 굉장하죠. 트레드는 한 70%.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다 있습니다. 뒷좌석 통풍, 파워 트렁크, 어뷰까지, 선루프까지, 스웨이드 마감 처리까지 전부 다 있어요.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풀옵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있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3680 가솔린 캘리그래피 25,000 3687인승 하얀색의 검정 시트입니다. 시트가 너무 깨끗하죠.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그래요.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음. 너무 괜찮죠, 이 차도. 내차 한 건이고 137만원 있었습니다. 참고로. 자, 어뷰 있죠? 자, 있을 옵션들은 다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뭐 다 있고요. 자, 스웨이드 또 했네요. 또 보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아주 예쁜 차량. 썰루프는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썰루프가 있어요. 썰루프랑 그 다음에 어뷰 추가되어 있어요. 캘리그래피 기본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고요. 자, 이 차도 추천할게요. 자, 차가 좀 많죠. 차가 아무래도 좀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대입니다. 3.8 가솔린, 색상은 이제 진한 청색이고, 자, 그리고 베이지 시트입니다. 이 차도 베이지에 선루프 스웨이드 마감 처리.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차도 어뷰도 다 있죠. 자, 이 차도 또 중요한 옵션을 보니까 반자율은 다 되고요. 모든 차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고, 자, 가솔린이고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차량은 뒷좌석 통풍은 빠졌네요. 일단은 그것 빼고는 다 있네요. 성능 점검, 사고 없음, 교환 하나, 도어, 렌트 있음. 자, 미세누유는 없음. 그래도 괜찮죠, 이 정도면. 자, 정비 이력이 있어요. 보니까 내차 피해가 한 건이 있었고, 후펜더 좌우 리어 도어 수리했었습니다. 자, 어디냐면 여기죠. 여기랑 여기 전부 다 수리했었어요. 자, 요 정도밖에 없었어요. 일단 싸죠. 가격은 2,749만원. 21년식이고 10만 3천 킬로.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팰리세이드 전부 다 조금 가성비 좋은 차량들 전부 다 소개를 했습니다. 최근에 들어온 차량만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정말 빠른 속도로 저희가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